네, 아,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아, 오늘은 그냥 이 주차 공간에서 <laughs> 영상을 한번 찍어보다, 찍어볼까 합니다. 어, 뒤에 보시면 그냥 제가 저희 사이다 중고차에 나왔던, 소개했던 영상들에 있는 차들이 다 보이는데요. 이 차량도, 네, 스포티지 차량도 제가 소개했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예, 제 차량이 아닙니다. 제 차량은 다른 곳에 주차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십칠 년식 스포티지예요. 예, 스포티지 사 세대 십칠 년식이고 이 친구는 이 점 영이에요. 저희가 총 사 세대가 세 대가 있는데 이 친구랑 이 친구는 이 점 영입니다. 이 친구는 십육 년식이고 소개 한번 해드렸고요. 이 친구는 소개 아직 안 해드린 십칠 년식이고요. 예. 예, 연식은 십칠 년식이고 등급이, 잠시만요. 등급이 이게 프레스티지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죄송합니다. 깜빡깜빡합니다. 너무 많은 차량 소개하다 보니까 <laughs> 저도 다 전부 다 외우진 못해서요. 아, 예, 노블레스 등급이네요. 노블레스 등급. 어, 요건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네요. 어, 등급이 저희 스포티지 세대 중에 <laughs> 가장 높습니다. 어, 주행거리는 근데 이 친구가 가장 높아요. 주행거리가 삼만 팔천 주행했습니다. 요, 치, 요 친구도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완전 무사고 완무 친구고요. 성능도 올 양호 친구입니다. 네, 똑같이 일 인 신조 친구예요. 저희가 소개해드린 스포티지 세대 전부 다, 어, 일 인 신조고요. 완무고요. 성능 올 양호입니다. 그리고 노블레스, 이 친구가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무튼 이 친구는 등급이 가장 높아요. 연식도 가장 좋고, 단 주행거리가 조금 길다. 예, 그거 말고는 이 친구는 참 좋아요. 둘 다 이 점 영이고 제 차는 일 점 칠이고요. 옆으로 와서 천천히, 아, 금액을 말씀 안 드렸구나. 어, 제일 비싸요, 이 친구 금액이. 어, 가장 제일 누가 봐도 제일 높은 등급이고, 어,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만 좀 많지만, 예, 그 금액이 좀 높습니다. 이 친구는 지금 코드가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코드가가 이천삼백이 올라왔네요. 이 친구는, 어, 내용이 좀 좋은 친구들은 좀 금액대가 있습니다. 일 인 신조답게, 예. 어, 이거 휠도 바꿔놨네요. 이거 세미 튜닝 약간 들어간 차량 같은데요. 뭐, 어디 뭐 팔이 또 미끄러질 정도로 <laughs> 정말 깨끗하고, 뭐 타이어는 말할 것도 없고요. 어디 문콕 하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깨끗하네요. 어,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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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으, 아! 에이. 에이씨. 네, 차량이 너무 깨끗하네. 어, 휠기스 하나 없고요. 어, 휠 너무 이쁘다 이거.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 잘, 잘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예, 휠이 블랙이에요, 블랙. 너무 예쁘게 나죠?
예, 이 차량도 내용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깔끔하다. 어, 진짜 좋네요. 네, 다시 한번 차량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지금 정신이 없이 중구난방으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스포티지 사 세대 디젤 이 점 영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완무 올양호, 어, 그 다음 풀옵션 차량이고 십칠 년식에 삼만 팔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좀 긴 것 빼고는 저희가 갖고 있는 스포티지 중엔 최고 등급과 뭐 이 점 영이라는 거, 이런 거 정말 정말 최고의 사양이라고 보여지고요. 금액대는 이천삼백만 원, 우리 큰형님답게 가장 비쌉니다. 안으로 옮겨서 실내 영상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간 냄새가 어, 신차 냄새 나요, 이거. <laughs> 진짜로. 농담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거 컨디션은 뭐 보여드릴 게 없어요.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컨디션 좋습니다. 아이, 나가서 찍을 걸 주차 공간에서 찍으니까 제가 움직이는 동선이 너무 힘드네요. 트렁크가 어, 열리네요. 트렁크는 노블레스 스페셜에 있는 옵션인가봐요. 자동이네요. 부럽다. 좋다. 트렁크도 매우 많이 <laughs> 깔끔하네요. 요렇게 노블레스 스페셜만의 <laughs> 어, 전동 트렁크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어, 좋네요. 안에 들어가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상사에 있는 스포티지 최고로 좋은 형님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노블레스 스페셜엔 무슨 옵션이 다를까요? 어, 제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전동만 들어갔나? 뭔가 다른 부분이 있겠죠? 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다 동일하고요. 버튼 시동, 어, 오토 홀드랑 파킹, 전동 파킹, 뭐, 뭐 다 같은 것 같은데요? 다른 게, 다른 게 진짜 전동 그거밖에 없나? 전동 트렁크밖에? 솔직히 모르겠네요. 어, 이 옵션에서 뭐가 더 좋은 게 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둘 다 전동 시트고, 여기는 전동이 없네요. 조수석엔 전동이 없습니다. 뭐 다른 옵션들은 다 잘 작동하고요. 뭐 하이패스 룸미러나 블랙박스도 투 채널로 당연히 잘 되어 있고요. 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이, 참, 열어볼게요. 열면 잘 보이겠죠? 네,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고요. 아, 너무 어둡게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꼭 밖에 나가서 찍을게요. 차량 실내 컨디션이나 실외 컨디션은 신차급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냥 노블레스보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가 하나 더 있다는 게 이 차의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 차는 휠도, 예, 튜닝, 어, 뭐야, 싸제로 예쁘게 갈아 끼워 주셨고요. 어, 그 외에는, 음, 그냥 노블레스 등급이랑 같다. 요거는 근데 십칠 년식의 이 점 영 노블레스 스페셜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고요. 어, 금액대는 이천삼백입니다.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차량, 어, 다시 한번 보시고, 어, 뭐야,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차량이네요. 아, 진짜 덥고 저도 빨리 끝내서 퇴근을 하고 싶은데요. 어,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영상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스포티지가 더, 사 세대가 총 세 대가 있어요. 상사에 한 대는 제 거고, 요 두 대는, 어, 직원분들 차량이고요. 저 차량은 저번에 한번 영상 소개해드렸고, 제 차량은 이 영상 제일 처음 부분에 제가 촬영을 했습니다. 마지막 스포티지 차량인데요. 가장 큰 형님입니다. 네, 십칠 년식의 노블레스 스페셜 이 점 영. 가장 좋은 차량이고 금액대도 또, 또한 가장 높습니다. 이천삼백만 원. 네, 주행거리가 살짝, 살짝 많은 거 외에는 진짜 최고라고 저는 자부할 수 있고요. 주행거리 삼만 팔천입니다. 네, 세미로, 네, 휠도 튜닝이 되어 있고요. 뭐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네, 진짜 풍부하게 옵션을 즐기시고 싶으시면, 네, 이 차량으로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정말 좋은 차량, 베스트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사이다 중고차 이원욱 딜러였습니다. 퇴근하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집에 가자. 집에, 집에 와이프 없는데, 씨. 밥 뭐 먹지? 밥은 컵라면. 네!